신비아파트 어둠의 퇴마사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목소리 흉내내는 귀신, 안경에 숨어있는 귀신, 장산범 탈안귀 합체장산, 목숙이를 물리치지요.
장산범, 탈안귀, 탈안귀,
장산범과 탈안귀의 합체귀신 장산탈안귀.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저승의 붉은 꽃 귀신, 소중한 반지 찾는 귀신, 망부와 손각시 합체귀신, 현옥기를 상대하지요.
망부와 송각시, 망부각시,
망부와와 손각시의 합체귀신 망부각시. 다음에 나올 귀신은 비오는 날 문을 두드리는 거대한 얼음 괴수, 블랙아이드 웬디고 합체 블랙 잭오랜턴 상대하지요.
블랙아이드, 웬디고, 웬디고,
블랙아이드와 웬디고의 합체 귀신 블랙 웬디고. 마지막 합체 귀신은 눈을 마주치면 금이 되는 고라니와 합체한 귀신, 번개큐브 합체 번개자간 합체 좀비 물리치지요.
자간, 미자귀, 미자귀.
신비아파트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